노인네한테 자리 좀 양보해줄 사람?
당신의 생각에 동의해요.
Oh, look, here's another one.
한 병 더?
이건 우리 피를 끓어오르게 할 거예요.
Or, we're not afraid of you.
얼른 끝내자. 이건 아니지.
재수도 없지.
Mm.
당신이 붉은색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당신이 붉은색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This conch should do.
올해 새로 빚은 술
당신의 생각에 동의해요. 눈을 감으면 모든 게 금방 끝날 거예요.
Mm.
즐기라고.
놀랐어요?
You are not welcome here.
지금 가요.
음,
지금 가요.
서두르지 마.
Oh, look, here's another one.
당신의
지금 가요.
비행 가방에 단돈 삼천 통이 동전.
Oh, be careful. We see it together.
피의 세례를 받은 사람은 모든 게 순조로워요.
내가 따라줄. 야!
This conch should...
한 병 더?
You want me to? You want me this conch?
한 병 더?
음, 선택의 일종이죠.
We'll find our home one day. Mm.
저쪽. 그러니까 이건 내가 도와준 거야.
실력 좀 보자고. 준비. 조준.
완벽하게 이...
경험은
오른쪽으로.
해도가니도 총알도 멋대로가 될.
내게 맡겨줘.
햇빛을 만끽하세요.
다시 우리의 몸을 통제해.
물러서!
긴장하지 마. 까다로운 걸 만들.
왼쪽, 오른쪽으로.
터질 때까지 기다려. 하! 도망갈 생각은 하지 마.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도망쳐라, 필멸자들아!
봐.
물러서!
지식이 발전을 주도하죠.
응? 완벽하게 이해.
경험은 지식의 원.
응? 왼쪽 내가 해도 될까?
물에 몸을 담그세요.
마스터. 날 믿어줘. 마스터. 다시 우리의 몸을 통제해.
찢어주지.
나는 물결이여. 하늘의 별이로다. 좋은 꿈꿔. 이제 마스터와 나뿐이네? 뚜뚜루뚜뚜 뚜뚜.